세빈이 장난감 여기 사료에 밥 들어있어. 세빈아 여기 여기. 제가 앞을 못 봐갖고요 지금. 세빈아 여기. 세빈아 여기 여기. 세빈아 사료 나왔네. 사료 나왔잖아. 앞을 못 봐서 지금. 여기 있네. 여기. 어디 갔어? 세빈이 어디가? 세빈이 여기 있잖아. 여기. 여기. 여기 툭 치면 사료 나오잖아. 여기 사료 나오잖아, 혜빈아. 혜빈아 여기. 앞을 못 봐갖고 지금. 어디가? 저걸 툭 쳐야지, 세빈아. 그치, 그거 사료 나왔잖아. 아이고, 답답해. 앞을 못 보니까 답답해요, 세빈이가.